지금은 기계화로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해요. 무인 매장이 제가 봤을 땐 일반 매장보다는 운영이나 그리고 관리 부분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예비 사장님들을 위한 유튜브 컨텐츠 나도 사장이다 이경우 대표입니다. 오늘도 창업을 준비하고 고민하시는 많은 분들을 위해 현실적이고 유익한 정보를 가져왔는데요. 이번 주제는 사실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으세요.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온 무인 매장의 트렌드입니다. 여러분, 요즘 길을 걷다 보시면 직원도 없고 사장님도 안 계신 무인 매장들 많이 보이실 텐데요. 그게 바로 4차 산업혁명이 가져온 무인 매장 트렌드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외식업에서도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는데요. 과연 무인 매장이 요식업의 미래가 될 수 있을까? 이 질문을 중심으로 오늘은 4차 산업혁명과 무인 매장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무인 매장의 성공 사례, 그리고 두 번째, 무인 매장의 장단점, 그리고 세 번째, 무인 매장의 미래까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제 나도 사장이다. <laughs> 안 자연스러운데? 어색하네. 이제 나도 사장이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여러분, 미국의 아마존고라고 들어보셨나요? 무인 매장의 대표적인 사례로 미국의 아마존고가 있습니다. 이 매장은 Just Walk Out 기술력을 적용해 점원과 계산대 없이도 결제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머신러닝, 컴퓨터 비전, 인공지능 등의 기술이 활용되며 고객이 물건을 꺼내면 자동으로 가상 바구니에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고객은 아마존 고 앱을 통해 신용카드를 등록하시고 매장을 나가면 자동으로 결제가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2021년부터 손바닥 인증 결제 시스템인 아마존 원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한국에는 아마존고처럼 이런 시스템들이 거의 없다라고 봐요. 근데 아마도 이렇게 아마존고처럼 이런 AI 시스템이 활용이 된다면 매출적인 부분도 그렇고 사람을 쓰는 인간적인 부분도 그렇고 활용도가 더 훨씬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작은 미래의 바람을 바라봅니다. 한국에서 가장 많이 보이는 거죠. 무인 세탁방이랑 요즘에 아이스크림 무인 매장, 그리고 요즘에는 커피도 무인으로 하고 있고요. 저는 최근에 24년도 10월 달쯤에 박람회를 박람했을 때 치킨을 튀기는 무인 매장도 지금 이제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한 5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AI를 도입한 무인 매장, 사실은 어떠한 무슨 센서나 이런 걸 통해서 아직까지는 결제할 수 있는 매장들을 저희가 본 적은 없고요. AI보다는 기계화가 되어 있는 무인 매장들 되게 많아요, 요즘에. 커피는 진짜 말 그대로 손님이 모니터 화면에 터치만 하시고 결제만 하셔도 직원이 없이도 커피가 음료 다 제공이 돼서 만들어진 다음에 손님한테 갖다 주는 시스템까지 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무인 빨래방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생각을 해요. 손님이 빨래를 가지고 세탁기만 넣으셔도 결제도 컴퓨터로 다 하고 버튼만 눌러도 세탁 그리고 건조까지 다 되니까 제가 봤을 때 아직까지는 AI까지는 없고 기계화가 돼 있는 시스템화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제 개인적인 의견은 너무 쉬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일단 가장 힘들어 하시는 부분이 직원 관리나 인거 관리를 가장 힘들어 하시는데, 사장님들이 기계는 고장만 나지 않는 이상 저희가 시스템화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프로그램에 입력만 하면 저희가 입력한 대로 입력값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무인 매장이 제가 봤을 땐 일반 매장보다는 운영이나 그리고 관리 부분이 조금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지금 일반적으로 한식업을 뭐 저희가 곱창을 다루고 있지만 곱창은 좀 어려울 것 같고, 아직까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볶음밥이나 일반적으로 뭐 떡볶이 조리 이 정도도 지금은 기계화로 전부 다 활용이 가능해요. 그냥 사장님들이 주문이 들어오면 전표 꽂아놓고 원팩 뜯어가지고 그냥 기계에 넣고 조리 끝나면 타이머 올려서 그냥 담아서 나가면 끝. 사실은 이제 사람을 많이 활용한 것보다는 기계화적인 그런 시스템을 많이 적용하는 매장들이 조금 더 앞으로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몇 개월 전 뉴스에서도 많이 나왔어요. 이게 무인 매장은 사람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일단 결제를 안 하고 도망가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기계를 뜯어서 현금이나 어떠한 거를 착취를 해간다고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무인 매장이다 보니 사장님이 직접 일을 안 하실 테고 관리하는 직원도 없는데 사람의 손을 좀 타는 게 단점이지 않을까. 요즘은 요식업에서도 무인 매장을 많이 접하실 텐데요. 대표적인 사례로는 무인 카페와 무인 라면 자판기 매장들이 있는데요. 무인 카페는 로봇 바리스타가 고객이 선택한 커피를 만들어서 제공을 해주고, 무인 라면 매장은 고객이 자판기에서 원하는 토핑과 국물을 선택하면 즉석에서 완성된 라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매장에 특히 젊은 세대와 혼밥 하시는 분들이 고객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지금 많이 데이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아마 사람 인과관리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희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러실 테지만 사람들이 잘 안 구해져요. 기계화 또는 AI화가 발전하게 되면 될수록 사람적인 부분, 인간적인 부분은 걱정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선호한 거는 일반적으로 코로나가 끝나고 나서 메뉴잇이나 어떠한 태블릿을 통한 기기를 터치를 통해서 주문하는 시스템, 그런 게 좀 약간 편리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게 도입되면서 단점도 있어요. 우리 사장님들께서 물이나 휴지까지도 터치를 해서 주문을 해야 갖다 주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마찬가지. 어떤 매장을 갔을 때 사장님 물이 없는데요? 이랬더니 점원이 저한테 그거는 이렇게 터치 화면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라고 해서 약간 당황한 적도 있었어요. 손님과의 기본적인 서비스라고 생각하는데 그것까지도 인가를 써야지 물도 갖다 주고 혹은 냅킨도 갖다 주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손님 입장에서는 편리한 거는 점원과 1대1로 맞닥뜨리지 않고 주문할 수 있는 거, 단점은 물이나 기본적인 서비스도 받지 못한다는 불쾌함을 느낀다는 거, 이렇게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땐. 오늘은 4차 산업혁명과 무인 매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무인 매장은 단순히 기술력의 발전을 넘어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변화가 진정성으로 지속 가능하려면 기술적인 안정성뿐만 아니라 윤리적인 책임과 소비자의 신뢰를 동시에 확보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무인 매장의 단순한 쇼핑 공간을 넘어 더 나은 삶의 방식을 제안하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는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 오늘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창업 여정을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사장이었습니다.